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시면서 9월 16일 금요일 아침 예배를 우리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내 구주 주신 은총을 늘 찬송하겠네. 내 은혜로우신 하나님 날 도와주시고 그 크신 영광 널리 펴 알게 하소서. 내 주의 귀한 이름이 날 위로하시고 이 귀의 음악 같으니 참 희락되도다. 내 죄의 권세 깨뜨려 그 결박 부시고 이 추한 마음을 비로소 고정케 하셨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6장 13절로 16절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6장 13절로 16절 말씀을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궤를 맨 사람들이 6걸음을 가매 다윗이 소와 살찐 송아지로 제사를 드리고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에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더라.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오니라. 여호와의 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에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서 뛰놀며 춤추는 것을 보고 심중에 그를 업신여기니라. 아멘. 하나님의 궤로 인해서 오벳에돔의 집에 복을 주신 것을 듣고 다윗은 마음을 굳혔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궤를 자기가 사는 성으로 들여 하나님 중심으로 살겠다라는 계획을 세운 것입니다. 그리곤 이제 다시 실수하지 않기 위해서 만반의 준비를 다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궤를 예루살렘으로 드리는 일은 그야말로 축제 그 자체였습니다. 다윗은 기뻐서 춤을 췄고 다윗뿐만 아니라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즐거워했습니다. 당시의 상황을 본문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14절로 15절 말씀을 보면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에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더라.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오니라. 아멘. 정말 눈앞에서 일어나는 일처럼 보이지 않으십니까? 다윗이 춤을 어떻게 췄을지, 백성들이 어떤 악기와 또 노래로 환호했을지 상상되지 않으십니까? 축제하면 또 빠질 수 없는 것이 음식과 기념품이지 않습니까? 다윗은 그날 함께한 모든 백성들에게 축복을 빌어주고 떡 한 덩어리와 고기 한 조각과 건포도 한 덩이씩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백성들은 다윗의 축복과 함께 기념품을 손에 들고서 기쁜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갑니다. 19절 말씀에 모든 백성 곧 온 이스라엘 무리에게 남녀를 막론하고 떡 한 개와 고기 한 조각과 건포도 떡 한 덩이씩 나누어 주매 모든 백성이 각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그리고 다윗 역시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한 나라의 왕으로서 백성들을 축복해 주었다면 이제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가족들을 축복해 주기 위해서였습니다.
믿음의 가정의 가장은 그 가족 구성원을 축복하고 이끌어야 할 의무가 주어져 있는 것입니다. 나 자신 한 사람 건사하기도 힘든 신앙이 아니라 온 가족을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로 이끌어가기 위해서 말씀 앞에 날마다 서고 또 날마다 기도하며 하나님의 길에 서서 힘차게 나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자, 그런데 모두가 하나님의 궤를 환영하고 즐거워하는 이때에 그렇지 않은 사람이 있었습니다. 온갖 불만이 가득해서 무엇을 하든지 삐딱하게 바라보고 또 반응하는 바로 사울의 딸이자 다윗의 아내인 미갈이었습니다. 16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의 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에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서 뛰놀며 춤추는 것을 보고 심중에 그를 업신여기니라. 미갈은 다윗이 기뻐 춤추는 것을 보고 마음속으로 업신여겼다라고 말합니다. 이 원어를 살펴보면 그 뜻이요, 경멸하다, 멸시하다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심지어는 집으로 돌아온 다윗을 마중하면서 대뜸 이렇게 비아냥거렸습니다. 20절 말씀에 다윗이 자기의 가족에게 축복하러 돌아오매 사울의 딸 미갈이 나와서 다윗을 맞으며 이르되 이스라엘 왕이 오늘 어떻게 영화로우신지 방탕한 자가 염치 없이 자기의 몸을 드러내는 것처럼 오늘 그의 신복의 계집종의 눈앞에서 몸을 드러내셨도다 하니, 너무 감사해서 또 너무 감격해서 기쁨과 감사를 주체할 수 없는 마음을 몸으로 표현해서 춤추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돌아왔는데 미갈이 다윗의 그 마음에 초를 쳐버렸습니다. 아주 대놓고 무시한 것입니다. 어디 왕이 채통도 없이 그런 경박한 행동을 하냐고 핀잔을 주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궤를 맞이하고서 온 백성 기뻐하고 있는 이때에 다른 사람도 아니고 바로 아내가 남편의 기쁨을 이해하지 못하고 오히려 조롱하고 비웃어버렸습니다. 언뜻 보기에는요, 남편을 왕으로 둔 아내의 걱정으로 보이기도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다윗과 미갈의 영적인 안목이 어떤지 엿볼 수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요, 하나님을 기뻐했고요. 미갈은 사람들을 의식했습니다. 다윗이 기뻐 춤춘 이유가 무엇이라고요? 백성들을 축복하고 기념품을 나눠주고 가족들을 축복하기 위해 집으로 돌아온 이유가 무엇이라고요? 그것은요, 하나님의 궤가 예루살렘으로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궤는 곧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기 때문에 다윗이 기뻐한 이유는 하나님이 함께 하심 때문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요, 미갈은 하나님의 궤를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궤를 기뻐하는 다윗의 모습도 탐탁치 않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미갈은 기뻐 춤추는 다윗이 마음에 들지 않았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미갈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왕의 채통과 체면이었기 때문입니다. 미갈은 이왕이면 다윗이 멋지고 위엄 있는 왕처럼 행동하길 바랬던 것 같습니다. 아마도 미갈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궤를 기뻐하는 것까진 좋고 이해하는데 그렇다고 춤까지 출 건 또 뭐 있냐라는 것이죠. 그냥 왕답게 근엄하게 바라보면서 기뻐하는 백성들과 눈이 마주치면 웃어주면 되는 것 아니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왕이고 뭐고 다 내려놓고 마치 어린아이처럼 기뻐 뛰고 있었죠. 그러니 속이 뒤틀렸던 것입니다. 이처럼 다윗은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기뻐했지만 미갈은 사람들의 이목에 신경을 곤두세웠던 것이죠. 마치 그의 아버지 사울처럼 말입니다. 본문은 이 사실을 너무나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을 생각한 다윗을 보면 14절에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었다라고 말합니다. 16절 말씀을 보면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서 뛰놀며 춤추었다라고 말합니다. 17절 말씀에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렸다라고 말씀하십니다. 21절에 다윗이 이르되 이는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라 내가 여호와 앞에서 뛰놀리라 라고 말하며 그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어떻게 예배하는지 어떤 예배자인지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다윗은 처음부터 끝까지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기뻐한 것입니다. 반면에 미갈은 달랐죠. 16절 말씀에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서 뛰놀며 춤추는 것을 보고 심중에 업신여기니라. 20절 말씀에 이스라엘 왕이 어떻게 영화로우신지 그의 신복의 계집종의 눈앞에서 몸을 드러내셨도다 라고 말합니다. 미갈에게 가장 큰 관심사는 왕의 영광이었고 사람들이 왕을 어떻게 볼까였습니다. 하나님은 안중에도 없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다윗이 기뻐 춤추는 모습을 보면서 온 신경이 곤두서 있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은요, 온 힘을 다해서 그가 어떤 신분에 있든지 상관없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뻐하고 감사하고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을 살아갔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우리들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이것저것 따지면서 순전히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마치 미갈처럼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해서 비판하고 시기하고 불평하고 있지는 않냐라는 것이죠.
전능하신 하나님, 또 나를 지으시고 지키시는 하나님, 나의 삶의 빛이 되어주시는 하나님, 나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고 좋은 곳으로 먹이시려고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그분 앞에 나아가고 계십니까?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리고 베풀어 주실 은혜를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은혜에 감격해서 하나님 앞에서 기뻐 춤추시기 바랍니다. 미갈이 되지 맙시다. 하나님을 멸시하다가 하나님께 경멸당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고 하나님께 존중받는 인생이 되어 살아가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으시는 줄 믿고 감사합니다. 다윗처럼 우리에게도 기쁨과 감사의 예배가 끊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내게 주어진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또 높이고 붙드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시간과 기회 가운데 높임을 받으시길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